응기편 51. 동란 중 대중에게 훈계하시기를 늘 척없는 말을 하며 여진 있는 행을 하며 기한과 도탄에 빠진 동포들이 평화를 누리고 안락한 생활을 하도록 정성스럽게 기도하라 하시고, 조석으로 사심없이 기도를 드리면 첫째는 자기 마음이 대자대비한 부처님 심경을 이루어 자기에게 먼저 이익이 돌아오고, 둘째는 그 소원이 마침내 달성되어 대중에게 그 이익이 돌아가나니라. 응기편 52. 동란 후 혼란을 틈타 규율을 어기고 방종하는 무리가 있어 대중이 그의 조처를 누차 진언하매 하루는 최해열 선생의 법문 가운데 내 혈괴가 아니거니 어찌 혈기가 없으며 오장육부가 있거니 어찌 감정이 없으리요. 다만 그를 탓하지 아니함은 천심을 상할까 함이라 한 귀절을 인용하시며 나 또한 대의를 모르고 시비를 몰라서 말하지 않겠는가. 오직 대종사께서 키우셨던 제자를 내가 어찌 먼저 버려 법연을 끊으며 한 사람의 전정인들 내가 어찌 먼저 막으리요. 대종사께서는 지어 일초 일목도 먼저 버리지 않으셨나니라.